네.
독립의 기준이 뭐예요?
고민 있을 때 뭐 약간 해결하는 거 나 혼자 아니면 정말 가족 관계, 남편 관계 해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옛날에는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해가지고 엄마 와가지고 뭐 좀 해줘, 아빠 이거 좀 해결해줘 이랬던 것 같아요.
어, 어,
근데 완전히 독립했죠, 이제는.
어, 어. 교준 씨는 어떠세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다른 의미의 독립인데 무명 시간이 엄청 길었어요, 결혼 전에.
음. 음.
그래서 경제적으로 제가 좀 많이 이게 들쑥날쑥해가지고 그때는 독립을 못했었는데 이제 저는 결혼 후에 제가 독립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.
예, 그
아.
어.
이후에는 이제 제가 제 밥벌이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으니까.
어.
사실 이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영란 씨 같은 경우는 내가 내 문제를 알아서 해결할 능력을 갖출 때 나는 독립이다.
음.
이렇게 독립을 정의하고 있는 거고요.
음.
교진 씨 같은 경우는 경제적 독립이 진정한 독립의 출발점이다.
음.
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람마다 독립의 정의가 다 달라요. 저는 학력고사 출신인데요. 그 학력고사 본 다음 날부터 이제 과외를 시작해가지고요. 그 뒤로는 부모님들께 돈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.
음.
전 그냥 제가 결정하고 그리고 제가 책임지는, 경제적으로 내가 부모님께 크게 누가 되지 않고 동시에 내가 의견을 결정해서 앞으로 걸어가는 규정이니까 그렇게 따지면 저는 한 19살. 네,
와,
<gasps> 진짜 빠르다.
19살부터.
진짜 빨리 하셨다.
빨리 한 편인 것 같아.